오늘부터 개역성경과 킹제임스 성경 비교 분석이라고 하는 그 타이틀을 가지고 왜 우리가 킹제임스 성경을 쓰는지, 대다수 사람들은 이제 한국에서 개역성경 아니면 개역 개정성경을 쓰는데 왜 우리는 유별나게 킹제임스 성경만을 고수하고 이 성경을 쓰는지 이거를 여러분에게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시리즈가 이제 얼마나 진행이 될지 모르지만 지난번에 칼빈주의 바로 알기 아마 예상하기를 한 20번 하기로 했는데 20번 했던 것 같아요. 이제 이 말씀을 좀 전달해야 될 그런 때가 돼서 20번이든 30번이든 왜 우리가 이 성경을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지켜야 되는가 하는가를 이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이런 그 강의, 특히 개역성경 분석이라고 하는 이런 그 주제를 가지고 강의한 건 한 15년쯤 된 것 같아요. 15년. 그리고 그 이후에는 특별하게 이렇게 많은 시간을 들여서 킹제임스 성경을 왜 우리가 읽고 그 다음에 지켜야 되는가, 또 개역성경 여기에 이제 무슨 문제가 있어서 우리가 이런 일도 해야 되는가, 이렇게 사실 우리 교회가 이걸 해야 되는데 제가 지금까지 그렇게 이제 집중적으로 하지 못했습니다. 이 그림을 가서 보시면 우리의 믿음과 약속 이렇게 이제 표지가 이제 돼 있고 사랑침례교회 헌법 아니면 정관 이렇게 이제 되어 있습니다. 한국에 있는 뭐 대다수 교인들은 이러한 그 교회에 정관이 있다는 거, 그것도 지역교회가 그걸 만들어서 해야 된다는 거, 이런 걸 아시는 분들이 거의 없을 거예요. 저도 감리교를 오래 다녔고 또 장로교 다니신 분들도 많이 있고 하지만 그냥 교단에서 이렇게 무언가 만들어 놓은 그런 법이 있으니까 그냥 이걸 이제 따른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따르지, 우리 교회처럼 또 미국의 거의 모든 대다수 침례교회처럼 교회 자체가 믿고 있는 바가 뭐고, 그 다음에 교회를 치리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떠한 약속을 하는가, 이러한 공식적인 문서를 가지고 있는 이런 그 교회는 한국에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독립 침례교회들이 주로 이러한 그 문서를 가지고 새로운 분들에게 우리 교회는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있고 이러한 약속을 가지고 교회를 운영한다, 이런 걸 이제 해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 첫 페이지를 이제 넘기면은 사랑침례교회 설립 목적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가, 신약성경에 계시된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과 교리에 순종하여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여러 가지 성경적 사역을 확립하고 유지하는 것. 이게 이제 첫 번째 사랑침례교회 설립 목적이고, 두 번째 목적은 복음 사역을 위해 남자들에게 안수하여 복음을 선포하게 하고 믿지 않는 자들에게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선포하여 구원받게 하며 성경이 요구하는 방법으로 믿는 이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훈련시키며 하나님의 규례들을 지키게 하고 한국과 다른 나라에서의 선교 사역을 유지하고 새로운 교회를 개척하며 세계 선교 사역을 돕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본 교회가 정한 다른 사역들을 수행하는 것. 이게 두 번째 우리 교회 이제 목적입니다. 그 다음에 다 해서 세 번째는 이렇게 기록이 돼 있어요. 위의 두 목적을 올바로 이루기 위해 1611년 영어 킹제임스 성경이 완전한 하나님의 말씀임을 널리 알리고 가르치며 지키는 것. 이게 우리 사랑침례교회의 목표 아니면 목적으로 첫 페이지를 딱 펴면은 그러면 그 안에 기록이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하고 나 사명이 중대한데 그 중대한 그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는 1611년 영어 킹제임스 성경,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보존해 주신 완전한 하나님의 말씀임을 그걸 먼저 믿고 널리 알리고 가르치며 지키는 것이 사랑침례교회가 설립이 된 목적이다. 지금까지 우리 교회 오시면서도 이런 목적을 제대로 알지 못하는 그런 분들도 이제 더러 계시기 때문에 또 오늘 어떤 성경을 읽을지 왜 심각하게 생각해야만 하는가, 이런 제목으로 여러분에게 이 말씀을 이제 전달하기 위해서 왜 우리는 킹제임스 성경을 쓰고 있는가, 그 이유는 간단해요. 저와 여러분이 속한 사랑침례교회, 그 사랑침례교회의 존재 아니면 설립 목적이 다름이 아니라 1611년 영어 킹제임스 성경, 그 성경이 온전히 보존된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런 것을 믿고 지키고 널리 알리기 위해서 이 교회가 설립이 되었다. 이걸 이제 여러분에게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제 교회가 조그맣게 이제 시작을 해서 주일에 뭐 800, 900명 정도 이렇게 모이는 그런 교회로 이제 교회가 성장을 했습니다. 그동안 이렇게 한두 번씩 왜 우리가 이런 성경을 봐야 되는가 이런 이야기들을 제가 이제 오후 시간에 이렇게 이제 가르치고 또 말씀 강의하거나 할 때 그때마다 차이가 중요한 것이 나오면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고 이렇게 이제 했지만, 이렇게 이제 집중적으로 20번, 30번 이렇게 시간을 정해갖고 그래서 왜 이것이 정말 중요한 그런 문제인가 하는 거를 지금까지 이제 여러분에게 알려드리지 못했습니다. 이제 교회가 커지고 많은 사람들이 오고, 그래서 왜 우리가 킹제임스 성경을 쓰는가, 이런 이야기들 알고 싶어 하기 때문에 이거를 제가 이제 목사로서 여러분에게 이제 알려줘야 될 이런 필요가 우리 가운데 이제 생겼기 때문에 이 말씀을 이제 드리게 됐습니다.
킹제임스 성경이 1611년 영어 킹제임스 성경이 하나님께서 보존해 주신 하나님의 완전한 말씀이다. 이것은 우리의 믿음이에요. 믿음. 이 믿음이고 이것은 어떻게 정해진 거냐? 하나님과 그 다음에 대한민국이라는 국가가 정해준 양심의 자유, 영혼의 자유에 따라 많은 성경 중에 우리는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보존해 주신 하나님의 완전한 말씀이라고 믿는 겁니다. 이 믿는 거를 어느 누구도 압박을 가하거나 어느 누구도 그거 그렇게 믿으면 안 된다고 강요하거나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우리 양심에 따라 여러 가지 성경을 비교해보고 살펴보고 대조해보고 그래서 얻은 결론이 1611년 영어 킹제임스 성경, 그 성경에 오류가 없다. 여기에 대해서 누가 뭐라고 이야기할 수가 없어요. 이거 우리의 믿음이에요. 우리가 확신하게 된 그런 믿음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것을 정확하게 이해하려고 하면 일단은 가장 좋은 게 개역성경 분석이라고 하는 이런 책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개역성경 분석이라고 하는 이런 책자를 이렇게 이제 참조하면 큰 도움이 될 겁니다. 그 다음 장 PPT 한번 가서 보시죠. 그래서 이 안에 가서 보시면 성경 문제, 그 다음에 우리말 성경의 역사, 그 다음에 두 종류의 성경 본문, 그 다음에 우리가 사용하는 이런 킹제임스 성경 말고 다른 종류의 그런 성경이 있어요. 이런 성경을 만들어준 장본인이 영국의 웨스트코트하고 호르트라고 하는 성경학자입니다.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인가? 그리고 개역성경 분석, 그래서 하나님부터 시작해서 천국, 지옥, 마귀, 그 다음에 우리가 믿고 있는 여러 가지 그런 모든 교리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분석을 했어요. 개역성경하고 킹제임스 성경이 어떤 차이를 가지고 있는가. 맨 마지막에 개역성경 분석에 대한 그런 결론이 이제 나옵니다. 자, 이런 내용이 이제 이 안에 들어있고, 그래서 이제 이거를 원하시는 그런 분들이 이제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야, 이거를 뭐 우리 교회로 연락을 해서 그래서 이 소책자를 보내주시면 물론 보내드릴 거예요. 그런데 가장 좋은 방법은 사이트가 있습니다. 이 킹제임스 성경을 출간하는 그 사이트가 keepbible.com이에요. Keep, 지킨다. Keep, Bible, 성경을 지킨다. .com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네이버에 가서는 성경 지킴이 이렇게 치면은 그러면 keepbible.com이라고 하는 이런 사이트에 이제 여러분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 위에 가서 보면 저 위에 상단에 자료실이라고 하는 데가 있어요. 그 자료실 거기를 누르시면 그럼 그 안에 무료로 여러분이 접할 수 있는 뭐 단행본 포함해서 여러 가지 저희가 펴내는 그런 거의 모든 책들이 저 안에 다 들어 있습니다. 그대로 이거 그대로 편집한 그대로 PDF 파일로 그대로 누구나 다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 가서 찾기에 가서 개역성경 분석 뭐 이렇게 이제 찾으면은 그러면 여러 가지 이 문서들 가운데 이제 그게 나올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그 안에 있는 모든 문서는 다 무료로 받아서 여러분이 소장할 수 있는 거니까 저희가 내고 있는 모든 단행본들 15,000원짜리, 뭐 18,000원짜리, 뭐 에스라 성경사전은 뭐 22,000원짜리 이런 모든 것들 다 그 안에 들어가시면 무료로 여러분이 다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요 정도 해서 개역성경 분석 그 이야기를 이제 하고 PPT 잠깐 이제 보면서 오늘 제목이 어떤 성경을 읽을지 왜 심각하게 생각해야만 하는가, 생각해야만 하는가, 이런 이야기예요. 제가 오늘 제 조카에게 그냥 교회 다니면 안 되고 진리를 추구하며 그리고 이제 살아야지, 꽝꽝대는 이런 락뮤직 하는데 이런 거 그거 교회 아니다. 제가 난생 처음 제가 이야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큰아버지 알겠습니다. 그리고 기도하겠습니다. 그러더라. 그래서 기도하지 말고 생각해라. 제가 그랬어요. 그 피상적인 대답이잖아요. 기도하지 말고 생각해야 된다. 기도하지 말고, 여러분 기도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어떤 중요한 문제가 나오면 생각을 해야지. 그냥 기도한다고 하나님 이 교회 가라 저 교회 가라 이게 진리다고 가르쳐 주지 않잖아요. 읽고 생각을 해야 돼. 읽고 생각을 해야 된다. 자, 인간의 가장 큰 문제가 뭐냐? 뭐 죽는 거예요. 맞습니다. 예, 죽는 거. 왜 죽느냐? 죄 때문에 죽어요. 죄 때문에. 저 죄 문제가 해결이 되지 않으면 그러면 둘째 사망이 있습니다. 육신적으로 죽는 거 말고 영원 무궁토록 지옥 불 속에 들어가서 마귀와 그의 천사들과 함께 갇혀서 지내야 되는, 저게 인간이 지금 안고 있는 가장 큰 문제예요. 뭐 핵무기 문제도 아니고 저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사람이 저 죄의 문제, 사망의 문제, 지옥의 문제에서 구출을 받고 말 그대로 구원을 받을 수 있는가? 에베소서 2장 8절 가서 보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믿음을 통해서 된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 이것만을 의지하면 그러면 성경 기록대로 그분의 이름을 믿는 모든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는 권능을, 파워를 하나님 이 아드님 예수님께서 주신다고 해서 저와 여러분이 그 믿는 그 순간에 하나님의 아들이 이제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영원히 우리의 운명이 이제 결정이 됐죠. 천국으로. 근데 이 땅에서 살아가야 되잖아요. 20살 때 구원받았는데 80에 죽으면 60년 동안 살아가야 되잖아요. 이 땅에서. 그렇죠? 예, 그러면 양식을 먹으면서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인으로 성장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아기로 태어나서 점점 점점 이렇게 자라가지고 그래서 싸움을, 영적인 전투를 벌일 수 있는 그러한 그 어른으로 성장을 이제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성장하기 위해서 뭐가 있어야 성장할까? 먹어야 성장을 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이거를 성경이 아닌 다른 것에서, 그런 것에서 먹어서는 저와 여러분 성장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아이가 태어나서 어른이 되는 것, 이것과 마찬가지로 믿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아서 그래서 영적인 싸움을 할 수 있는 예수님의 군사가 될 때까지 쭉 성장하는 이런 모든 과정, 이것을 위해서 뭐가 필요하냐? 사람에게 양식이 필요하듯이 그리스도인에게도 양식이 필요해요. 그 모든 양식, 그걸 제가 여기서 정보라 그랬는데 이 모든 양식 정보를 어디에서 얻냐? 어디에서 얻습니까, 여러분? 성경에서 얻잖아요. 이것 말고는 없잖아요. 저와 여러분을 구원시킬 수 있는 그런 방도도 이거밖에 없고, 구원받은 이후에 저와 여러분이 자라도록 그렇게 해주는 것도 이거밖에 없는 거예요. 이거밖에. 목사도 그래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선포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성경은 그리스도인의 모든 것이다. 그래서 영어에 가서 보시면 You are what you eat 이런 말이 있어요. 너는 먹는 대로 된다. 많이 먹으면 뚱뚱하게 이렇게 돼서 관절 아프게 되고, 왜 그런 거야? 먹는 걸 그런 게 먹어갖고 이렇게 살이 찌면은 그러면 관절 때문에 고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영어에는 you are, 당신은 what you eat, 당신이 먹는 것입니다. 이런 뜻이에요. 우리말로 번역하면 먹는 대로 된다, 그 얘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에게 성경은 모든 거예요. 우리가 먹을 수 있는 모든 게 다 성경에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을 잘 먹어야, 하나님 말씀을 잘 먹어야, 그래야 우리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신 그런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런 차원에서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성경은 가장 중요한 책이다. 맞습니까, 여러분? 뭐 가장 중요한 책이에요. 예. 자, 그러면 성경 문제가 상당히 중요한, 대단히 중요한 문제, 어느 면에서 가장 중요한 문제죠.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성경을 이렇게 읽고 있는데, 첫 번째는 과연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진짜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신뢰할 수 있냐? 우리 손안에 지금 성경이 들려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성경이 우리에게 모든 양식, 영양분을 주잖아요. 근데 내가 지금 읽고 있는 이 성경이 정말 전적으로 신뢰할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냐? 전적으로. 99%가 아니라 전적으로.
자, 그러면 그 다음 질문은 뭐가 되겠어요? 그러한 완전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손 안에 있냐 이거예요. 우리 손 안에. 우리 손 안에. 자, 그렇죠? 세상에 성경이 한두 가지가 아니잖아요. 조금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수천 개가 있어요, 세상에. 자, 그러면 어느 성경이 참 하나님의 말씀인가? 그러니까 가볍게 볼 그런 문제가 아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는 모르니까 가볍게 보고 별거 아니라고 하지, 실제로 여러분이 이런 문제의 그 심각성, 중요성을 이제 알게 되면 가볍게 볼 그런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자, 넘겨보시죠.